울산의 숨은 재미를 찾아보는 울산 한 바퀴 시간, 박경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박경덕입니다.
자, 강한 햇볕에 다들 땀도 많이 흘리고 얼굴 타기가 마련인데 갱덕이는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얗게 뽀샤시한 거야 도대체?
좀 아직도 하얗나요? 저 야외에서 촬영을 많이 하니까 좀 많이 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사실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이 그 장생포의 고래문화마을이거든요.
예. 예. 장생포. 장생포 좋지.
네, 근데 제가 이곳에서 좀 역대급으로 좀 많은 시민들이 저를 좀 알아봐 주셔서 좀 좋은 말씀들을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았는데 그래서 좀 뽀샤시하게 보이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이야. 예.
네.
그래서 내가 질투를 하는 거야 지금.
네.
어? 뭐든지 지금 걸고 넘어지고 싶어. 왜? 나는 분장을 했잖아요. 아내도 이쁘고 아주 젊으니까 그렇지 뭐. 자, 그렇다면은 6월이 가장 아름다운 장생포 고래문화마을로 울산 한 바퀴 지금부터 떠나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출발!
출발!
아, 저기입니까?
네. 장생포 옛마을.
옛마을 재현해놨구나.
네.
오!
저는 지금 장생포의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고래 문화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여러분 되게 귀엽죠? 이 강아지가 지금 10,000원짜리를 물고 있는데 정말 실제로 우리 장생포가 옛날에는 이렇게 강아지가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닐 정도로 아주 부자 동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고래잡이 전쟁 기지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했잖아요. 네, 물론 지금은 우리 고래 잡는 풍경을 좀 보기에는 어렵긴 합니다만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고래 문화마을을 찾으면서 이 고래 자체가 멋진 관광 자원이 되면서 우리 장생포에 멋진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 잘 해놨네요, 멋지게.
네.
추억에 젖어서. 오! 그 옛날 사진이죠?
엄청 큰, 네, 그 고래 잡았을 때 그 느낌입니다.
아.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대박입니다. 와, 이렇게 큰 고래가 옛날에 이렇게 잡혔었군요. 사람들이 딱 둘러싸고 있고 그땐 그랬지라는 문장이 절로 떠오르게 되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현실감이 잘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이 든 게, 감독님 이거 한 번만 비춰주세요. <laughs> 우리 길거리 다니다 보면은 꼭 이렇게 뒤에 딱 손 잡고 다니는 친구들 한 명 있잖아요. <laughs> 야, 이 모습을 보니까 진짜 딱 그땐 그랬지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고 현실감을 잘 반영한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내가 왜 저기가 있지? 아, 선수대 위에 올라가서. 어머, 저게 팔방치인가? 뭐 이름이 있었어.
여보세요.
야, 공중전화.
아니, 뭐라세요?
우리 어머님이 어딘가 전화를 걸고 있어요. 한번 만나볼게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그렇게 전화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옛날에 애인한테.
<laughs> 옛날에 애인?
<laughs> 네.
근데 옛날에는 진짜로 이렇게 뭐 번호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전화를 했었어요, 진짜로?
네, 공중전화도 있었고.
오시면서 동전 넣어가지고.
네, 20원.
아, 20원 맞네. 20원 적혀있네요.
네, 20원. 네.
그럼 오시니까 진짜 옛날 추억 많이 떠오르시겠어요, 그렇죠?
<laughs> 예, 어릴 때 똑같아요, 마을이. 너무 재밌네, 추억도 생각나고.
자, 우리 이번엔 아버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이 옛 애인한테 전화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 진짜 별론데요. <laughs>
<laughs> 아버님 여기
얘 본인이야, 본인.
예.
고래문화마을 좀 자주 오시는 편이세요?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자주는 못 오고 가끔 한 번씩 들리는 곳인데 아주 좋네요. 오늘 또 뭐 더군다나 이 수국 축제를 갖다가 하는 바람에 다양하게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더라고요.
헉, 진짜요?
예.
그러면 저도 수국 한번 구경하러 가봐야겠습니다.
아이고, 당연히 갔다 오셔야죠. 예.
아, 그쵸.
수국. 아름답네요.
네.
색 너무 이쁘다. 어허, 색깔이 전부 틀려.
와, 여러분 제 뒤로 보이시나요?
네, 다 다릅니다.
정말 많은 수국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야, 이 수국 축제 어떻게 조성이 된 건지 제가 한번 관계자 모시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수국들이 너무 예뻐요.
반갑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많은 시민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지금 관람을 지금 저희도 기분 좋게끔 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대략 몇 송이가 펴 있다고 보면 될까요?
지금 장생포 안에 한 35개 품종에 24,000여 번의 지금 수국이 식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고래축제뿐만 아니라 그 외 계절에도 관광 활성화 차원에서 저희가 올해 좀 풍성하게 이제 축제 준비를 2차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많이 피었다.
눈으로만 보고 있어도 제 마음이 다 힐링이 되는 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신기했던 점이 이거예요. 보세요. 다른 한편에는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 있는 수국도 있고요. 또 한편에는 이렇게 하늘색을 띠고 있는 수국도 있는데 또 자세히 보면 약간 또 하얀색을 띠고 있는 그런 수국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색이 다 다른 이유를 알아보니까요. 그 뿌리가 뻗어져 나가면서 닿는 그 토양에 따라서 색깔이 짙어지기도 하고 옅어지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런 점을 또 알고 제가 수국을 대하니까 이 수국에 대한 매력이 더 다르게 다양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신기한데요?
수국들이 또 새로운 수국들이 피어 있대요.
예쁜 사진을 찍고 있는 분들이 계시네요.
남자 수국도 있고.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그 사진 한번 찍어보니까 뭐 잘 나오던가요? 어떻던가요?
네, 예쁜 꽃도 많고 분위기도 좋아서 사진도 잘 나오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사실 보통 이런 곳에는 연인들끼리 많이 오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친구끼리 왔어요?
아, 아직 없어가지고.
뭐가 없어요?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아, 남친구 없어요? 우리 친구도?
네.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일일 남자친구 되어드릴게요. 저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온 김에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좋아요. 같이 찍자, 같이 찍자. 자, 여기서 또 한번 사진 채워봐야죠. 와, 이번에는 또 예쁜 아기와 함께 온 가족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들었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기가 아빠 판박이네.
야. <laughs>
<laughs> 우리 아이 몇 살이에요?
아, 이제 18개월 됐습니다.
18개월.
예.
돌 좀 지났네요.
네네.
이렇게 예쁜 꽃 보고 있으니까 우리 아이 정서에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꽃이나 이런 거 좀 보면 애기 좋아할 것 같아서 오늘 시간 내서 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정말 많이 수국이 심어져 있고 보기가 너무 좋네요.
우리 어머님도 정말 이 예쁜 꽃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제가 수국을 정말 좋아하는데 수국 보러 일부러 여기까지 오니까 너무 좋고요. 꽃 색깔도 다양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아름답다. 가고 싶다 진짜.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벤더,
라벤더.
라벤더가 저기 펴 있어요?
와, 여러분 제 뒤로 쫙 보이시나요?
네, 2층에.
아, 우리 라벤더가 활짝 펴 있는데 수국을 계속 보다가 라벤더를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달라요. 와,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야, 저걸 어떻게 관리를 잘했어 저렇게.
자, 오늘 이렇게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안에 위치한 수국정원에서 힐링을 아주 제대로 해봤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 기뻤던 거는 수국이 만개해 있어서도 있지만 우리 시민들의 웃음꽃이 활짝 펴있고 만개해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는데요. 여러분도 주저하지 마시고 이곳 수국정원으로 오셔서 좋은 추억 한번 쌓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I love 수국, I love 울산. 고맙습니다.
아, 정말 이쁘다. 근데 경덕 씨, 그 아까 사진 찍어주던 그 여자 두 분, 여성 두 분 어떻게 커피 한 잔 하셨어요?
네. 네. 아니, 그 사진만 찍고 <laughs> 제가 또 폐를 끼칠 수는 없으니.
폐가 될 것 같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거긴 두 분이고.
네, 빨리 빠져야죠.
그럴 땐 나를 좀 데리고 가.
아, 말씀만 하시지 마시고.
같이 네 분이서 또 맛있는 거라도 좀 먹게.
네. <laughs> 네.
그런데 말이죠. 나는 오늘 새로운 걸 하나 배웠어. 흙에 따라서 수국 색깔이 달라진다.
네.
진짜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토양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산성 같은 경우에는 뭐 푸른색, 뭐 염기성에는 붉은색, 뭐 중성에는 뭐 보라색 이렇게 띈다고 하더라고요.
어허, 어, 어. 이야, 그 토양에 따라서 틀리구나.
네. 네.
나는 또 기억에 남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그 10,000원짜리였나? 돈을 물고 있는 강아지. 장생포가 옛날에 진짜 나도 그런 소문은 서울에서도 들었어요. 정말 강아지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닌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맞아요. 그 장생포가 우리나라 근대 포경 산업의 중심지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정말 그 집채만한 고래를 뭐 기중기를 이용해서 무트로 뭐 끌어올리기도 했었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고래 고기를 뭐 팔면서 좀 풍요로움을 상징했던 동네가 장생포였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 당시는 이제 고래를 잡을 수가 있었으니까 허가를 받고 고래를 잡을 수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잡았지만은 앞으로도 이 지역이 뭐 고래뿐만이 아니고 다른 걸 해도 해가지고선 다시 그 강아지들이 10,000원짜리보다도 그냥 카드를 물고 다닐 수 있는, 무제한 쓸 수 있는 카드를 물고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바뀌었으면 참 좋겠어요.
네, 그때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울산시 홍보대사니까 여기 장생포에 대해서 홍보를 좀 많이 하려고 그래요.
네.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 오늘 참 멋지게 옷을 입으셨습니다. 한번 나한테 얘기해봐요.
오늘 정말 옷을 멋지게 입으셨습니다.
고래?
고래.
이젠 그래가 아니야.
네.
고래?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장생포를 알려야 돼.
네.
자, 오늘도 울산의 숨은 재미를 쏙쏙 찾아온 우리 박경동 리포터에게 수고했다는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